안녕하세요. 스타워즈 덕후 스카이워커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엄청 더웠는데 갑자기 추워지다니, 타투인에서 호스로 가면 이런 느낌일까요? 그래도 더운 것보단 좋으니 완전 럭키 비키죠. 기분도 좋겠다. 그럼 지금 바로 스타워즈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스타워즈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은 드라마 만달로리안, 그리고 이 시리즈에서 메인 빌런 모프 기디언, 배우 지안카를로 에스포지토가 연기해 카리스마 있고 위엄 있는 연기로 팬들의 호평을 받았죠. 하지만 만도3에서 아쉬운 모습과 함께 기디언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이제 더 이상 그를 못 볼 거라 생각했는데요. 이에 관해서 에스포지토는 드래곤콘에서 앞으로의 스타워즈와 기디언에 관해 얘기했습니다. 디즈니는 옆 동네 마블처럼 영화나 드라마 속 모든 캐릭터를 한 곳으로 모을 것이고, 제작자 데이브 필로니와 존 파브로는 이번 만달로리안과 그로그 영화에 이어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3부작이나 그 이상의 영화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요. 만도버스의 피날레가 만도와 아소카, 신공화국이 스론과 전쟁할 거란 내용은 팬이라면 이미 다 예상하죠. 그런데 이게 3부작이나 영화 한 편 이상으로 나온다면 이거 스타워즈 팬들은 정말 좋아하겠네요. 마지막으로 그는 모프 기디언은 죽지 않고 살았다며 죽은 건 클론으로 해달라고 농담했습니다. 확실히 만도3에서 기디언이 정말 아쉬웠죠. 그렇다고 다시 돌아와도 팬들이 반겨줄지는 의문입니다. 이미 한 사례를 봐서 그런지 올 겨울에 스타워즈를 책임질 드라마 스켈레톤 크루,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존 와츠 감독이 제작하고 배우 주드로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방영일까지 멀지 않은 시점, 이 드라마의 새로운 모습이 나왔는데요. 엔터테인먼트 위클리는 스켈레톤 크루의 새 사진과 함께 각본가 크리스토퍼 포드와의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애니 시리즈에서 수많은 멋진 해적들이 나왔고 이번 드라마를 통해 해적을 탐구할 기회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작중 시점에서 제국은 망한 지 5년밖에 안 된 혼란의 시기라 해적들이 판치기 좋은 때라고 했는데요. 사진에서도 볼 수 있듯이 만도3에서 나온 베인과 건터, 브루투스, 팩스와 첼트가 보이죠. 마지막으로 포드는 루카스필름의 CCO 데이브 필로니와 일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며 스타워즈 작품 간의 충돌을 방지해주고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줬다며 극찬했는데요. 정말 좋은 환경에서 일한 것 같네요. 과연 스타워즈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올해를 잘 마무리하는 작품이 될지. 스타워즈 드라마 스켈레톤 크루는 다가오는 12월 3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됩니다.
스타워즈의 영원한 사바꾼이자 한솔로의 절친 랜도 칼리시안, 오리지널에선 배우 빌리 디 윌리엄스가 맛깔나게 연기하고 그의 젊은 모습을 배우 도널드 글로버가 맡아 팬들의 호평을 받았죠. 그리고 글로버 형제가 제작하는 영화 랜도, 이 작품은 꽤 긴 제작 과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때는 2020년, 루카스필름은 랜도의 드라마가 나오고 배드 헤어의 저스틴 시미언 감독이 제작한다고 공개합니다. 하지만 2022년까지 별다른 진척이 안 보이고 결국 2023년 7월 27일 시미언 감독은 영화 헌티드 맨션의 제작 집중을 위해 해당 시리즈에서 하차하고 주연 도널드 글로버와 그의 형제 스티븐 글로버가 제작을 이어가는데요. 이어서 동년 9월에 랜도가 드라마에서 영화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 와서 도널드 글로버는 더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화상 인터뷰를 통해 영화 랜도에 관해 얘기했습니다. 그저 영화가 재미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스타워즈 팬이기 때문에 즐거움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은 즐거움을 느끼기가 매우 어렵죠. 세상에는 아주 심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이상하게 그런 것들이 우리를 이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렇게 진지해지는지 이해는 하지만 삶에 있어 우리는 즐거움을 느낄 책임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부분이 부족한 것 같네요. 스타워즈 프랜차이즈를 사랑하지만 때때로 너무 진지해져요. 스카이워커와 관련된 모든 이야기는 진지하죠. 하지만 랜도의 최고 매력은 그가 건달이라는 점이에요. 사람들도 그 부분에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랜도는 이 전쟁은 엉망이잖아, 난 돈이 필요해 라고 생각할 테고 우리 모두 역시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스타워즈에 재미를 가져오고 싶어요. 그저 재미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요즘 스타워즈를 넘어 영화계에 재미가 사라진 느낌이죠. 글로버의 말처럼 이번 영화 랜도를 통해 다시 한번 재미를 느끼면 좋겠습니다. 2015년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를 시작으로 2019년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까지 통칭 시퀄 3부작에서 주인공 레이 스카이워커를 연기한 배우 데이지 리들리. 배우로서의 훌륭함과는 반대로 영화와 그녀의 캐릭터는 그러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가 다시 한번 떠오릅니다. 바로 샤민 오바이드 차노이 감독이 맡은 신제다이 기사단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라오스로부터 15년 후를 배경으로 제다이 마스터 레이와 그녀의 제다이 제자들의 이야기를 그릴 예정인데요. 그리고 레이로 복귀한 리들리는 프리미어와의 인터뷰를 통해 다시 돌아오게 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대본 없이 아이디어만 보고 출연 제의를 받았으며 하루 정도 고민한 후 스타워즈 영화에 나오면서 했던 좋은 경험을 토대로 레이로 다시 돌아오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리들리는 새로운 모험이 재밌어 보이는데 왜 거절하냐며 그녀의 새 이야기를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다면 돌아오지 않았을 거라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리들리는 첫 영화로부터 거의 10년이나 지난 지금 그때로부터 달라진 그녀의 모습이 레이에게 얼마나 투영될지 기대된다고 했습니다. 과연 이들은 어떤 이야기를 선보일지, 그것보다 재미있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스타워즈 사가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인물, 바로 작곡가 존 윌리엄스입니다. 오스카 nomination 54회, 그리고 5번의 수상 등 수많은 공로와 찬사를 받은 존 윌리엄스는 스타워즈 새로운 희망부터 로그원 스타워즈 스토리를 포함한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까지 스타워즈 세계만의 분위기와 향기를 불어넣은 그의 이야기가 다큐멘터리로 공개됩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선구적인 작곡가 존 윌리엄스의 삶과 그의 전설적인 경력을 보여줄 것이며 거장 스티븐 스필버그, 캐슬린 케네디, J.J. 에이브럼스, 론 하워드, 제임스 맨골드, 그리고 조지 루카스 등 윌리엄스의 음악으로 감동받은 이들의 인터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타워즈 팬이라면 이 다큐를 안 볼 수 없겠죠? 다큐멘터리 존 윌리엄스의 음악은 다가오는 11월 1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됩니다. 스타워즈판 GTA를 꿈꾼 게임 스타워즈 아웃로. 스타워즈 세계를 오픈 월드로 구현해 팬들의 관심을 모았던 이 게임은 메타스코어 77점이란 준수한 평가를 받았지만 호불호가 강한 후기들이 올라오며 유저들의 반응과는 다소 엇갈렸는데요. 게임 배급사 유비소프트의 주가가 폭락하고 예상 판매치를 낮추는 등 부정적인 소식들이 전해졌는데 게임의 흥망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스타워즈 아웃로 이후 출시될 유비소프트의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본래 11월 15일 출시 예정이었지만 유비소프트는 이 게임의 공개일을 내년 2월 14일로 연기했습니다. 이들은 어크 섀도우스를 미루게 된 요인으로 아웃로의 이번 분기 예상보다 낮은 실적, 즉 부진한 성적을 꼽았습니다. 이어서 유비는 어크 섀도우스의 기능은 완성됐지만 아웃로 출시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게임을 조금 더 다듬기로 했다는데요. 그리고 발매 동시에 스팀에서도 구매할 수 있어 기존의 유비식 시즌 패스 전략에서 벗어났고 첫 번째 DLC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시 아웃로로 돌아와서 이 게임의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에 따라 유비는 개발팀을 총동원해 아웃로를 장기 흥행작으로 만들고자 하는데요. 게임을 좀 더 다듬고 플레이어의 경험을 향상하는 일련의 업데이트를 신속하게 진행해 연말 시즌에 많은 플레이어를 참여시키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중 하나로 아웃로가 11월 22일에 스팀에서 공개됩니다. 아니, 얼마나 부진했길래 저렇게 생난리를 피는 거야? 인사이더 게이밍이 공개한 정보에 따르면 현재까지 아웃로는 모든 플랫폼에서 100만 부밖에 팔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의 개발비와 기존의 예상 판매치를 고려하면 이상적인 기대치와는 거리가 멀죠. 지난 9월 초에 애널리스트 다니엘 커벤은 내년 3월까지 아웃로의 기대 판매량을 기존에서 200만 부 낮춘 550만 부로 조정했는데요. 과연 유비의 바람대로 연말에 아웃로가 반등할 수 있을지. 유비의 아웃로가 몰락하고 있는 가운데 배급사 EA와 개발사 리스폰 엔터테인먼트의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의 후속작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EA의 로라 미엘은 게임스 레이더와의 인터뷰를 통해 제다이 시리즈를 얘기했는데요. 그녀는 4천만이 넘는 스타워즈 팬들은 칼 케스티스와 강력한 제다이가 되는 그의 이야기를 경험했고 개발사 리스폰은 팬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의 마지막 장을 선보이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그리고 팬들의 관심과 성원으로 EA의 스타워즈 게임은 50억 달러의 수익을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아직 개발사 측에서 공식적으로 이번이 마지막 작품이라고 발표한 적은 없지만 로라 미엘의 말을 보아 다음에 볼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의 후속작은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시리즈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이라니. 칼 케스티스의 이야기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스타워즈 뉴스의 마지막은 코믹스 신간들입니다. 먼저 스티브 반스 저자의 소설 메이스 윈두 더 글래스 어비스입니다. 뛰어난 제다이 마스터 메이스 윈두는 메타고스 행성에서 범죄 조직을 파헤치는 잠복 근무를 하고 크리스탈 동굴에서 맞이한 자신의 과거와 도덕적 유연성의 한계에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윈두에 관해 자세한 이야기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소설 메이스 윈두 더 글래스 어비스는 다가오는 10월 15일에 출판됩니다. 지난 5월에 엔딩을 맞이한 클론버스 99, 일명 배드배치가 새로운 임무를 받았습니다. 다크호스 코믹스가 제공하는 코믹스 배드배치 고스트 에이전트. 이 코믹스는 5화로 이루어진 미니시리즈로 글을 마이클 모레치가, 작화는 리즈 해니건, 엘리자베타 다미코우, 마이클 아티에가, 그리고 레터링을 코믹크래프트가 맡았습니다. 작중 시점은 클론 전쟁기로 임무 성공률 100%를 자랑하는 배드배치가 코러산트에서 대담한 강도질을 벌인 분리파의 고스트 에이전트와 마주하는데요. 과연 배드배치는 그를 잡을 수 있을까요? 코믹스 배드배치 고스트 에이전트는 2025년 1월 15일에 출판됩니다. 자, 이렇게 스타워즈 뉴스 27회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어느덧 9월이 끝났네요. 이번 10월달도 활기차길 바랍니다. 오늘 뉴스의 엔딩샷은 오비완 케노비의 이완 맥그리거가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입성한 모습입니다. 맥그리거의 가족과 절친 아나킨 스카이워커, 헤이든 크리스텐슨까지 참여했네요. 이완 맥그리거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입성을 축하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올린 스타워즈 속 바다 괴수 탑10 놓치지 마시고요. 초거대 괴수 탑10과 겹치지만 조금 달라진 설명과 새로운 괴물들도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매주 월수금 저녁 7시에 재미있는 쇼츠도 올라옵니다. 여러분의 일주일 심심하지 않게 만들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 스카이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